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우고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낭만숟가락입니다.
기분이 굉장히 언짢아 보이시는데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니까 조금만 텐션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 나가세요. 영상 끝났습니다. 스바, 낭수, 피스. 다 나가세요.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오프닝입니다. 엔딩 아닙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 바로 웹 벤처라는 게임입니다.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면은 뭔가 퍼즐들을 헤쳐나가면서 진행하는 그런 게임인데 주인공이 거미래요.
괜찮으세요?
먼지처럼 생겼더라고요, 거미가.
음, 어디 다 죽이러 가볼까?
아 뭐야, 여기 벌레가 많이 나와. 아! 어, 오지마!
아니, 우리가 얘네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님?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내가 팔려 내가 팔려 내가 팔려. 아, 얘네가 준내 밀어요. 아! 딱 봐도 저 등껍질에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은.
어, 닿는다, 닿는다, 닿는, 닿는, 닿는다.
Good, good. 아, 이렇게 할 수 있네.
그냥 이제 우고한테 매달려서 그냥 가면 안 되는 거임?
저 잡아보셈. 아! 어떻게 붙여서 갔지?
그냥 나 밟고 올라갔던 거 아니야?
님이 저 밟고 올라가 보셈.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린 왜 이렇게 짧아?
나를 봐요.
아, 우고님 본인이 못 올라간다고 남을 끌어내리면 안 돼요!
도와주셈. 어, thank you. 아. <laughs> 우후! 야, 이거 너, 너 와봐라.
얘인가?
이 끌고 가자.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이거 밟아도 되는 듯? 아, 뭐야?
오! 아, 우고님의 편협한 선입견 때문에.
아니, 생긴 게 왜 저렇게 생겼어, 그러면. 이거 잡아요, 이거.
음. 어...
어... 이거 놓고 이거 타.
어... 어... 어...
저기요, 저기요, 계속 타 있지 마시고요.
어, 한 바퀴 더 돈다.
대관람 차냐고.
어, 경치가 좋다.
손님, 한 번만 타셔야 돼요. 두 번 타시면은 다음 손님들이 못 타요.
자유이용권 끊었는데요.
안 돼요. 응? 뭐야, 갑자기 급전개야. 아, 낭수님 이거 어어어!
뭐야? 아니, 뭐야!
자, 자, 낭수님 들어봐요. 제가 전진 후진 담당이고 낭수님이 기울기 담당이에요. 아시겠죠?
알겠어.
가자.
오, 오, 오.
어, 그 앞으로 앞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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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숙여 숙여 숙여.
아니, 우고만 개꿀 빠는 거잖아, 이거! 야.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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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아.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려운 일이야. 우고는 아무것도 몰라, 진짜.
나도 해보고 싶네.
이거 진짜 우고는 진짜 절대 못해. 부스터!
Booster on. 오, 나이스. 잘했어.
숙여!
숙여. 왜? 왜?
끝났어?
아!
아, 미친!
도움 닫기 도움 닫기 도움 닫기.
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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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
안 되는디? 개발자님 이거 맞아요?
개발자님 이거 혹시 해보셨어요? 만드실 때?
혹시 친구가 없으셔가지고 혼자서 양손으로 했나요?
<laughs>
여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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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숙여, 다시 숙여, 다시 숙여. 아, 뭐 하냐고!
아, 뭐해? 꼈잖아!
뭐 하냐고!
아, 꼈잖아!
어, 어, 어.
너 때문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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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 적당히 들어요, 적당히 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서 느낌 좋았어, 느낌 좋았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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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우, 진짜, 아우, 그냥 또 시작이야, 그냥.
아우, 그냥, 아우, 또 꼈어. 아우, 그냥.
기울기 조절을 뭐 어떻게 하면 뒷바퀴를 이렇게까지 드는 거야.
제일 쉬운 일을 하면서 그냥, 뭘 불평불만이 많아.
됐다, 됐다. 속력, 속력 잘 받았다, 속력 잘 받았다. 아, 약간 모자랐어.
아, 아우, 아우, 아우.
아우, 그냥.
아우, 아!
아, 좆됐다. 지금까지 오답 체크 다 했어요. 한 번도 안 틀리면 돼요.
파악, 파악 완료.
자, 이 다음에 뭐야? 이거 무너지는 거, 튀어오르는 거 조심. 신발.
저 이거 튀어오르는 건 어떻게 조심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거 약간 그냥 갱킹 조심 그런 거야. 오면 별 수 없어.
<laughs> 그냥 마음의 준비는 해두라고.
음. 아, 이게 후레쉬로 이게 바라봐야 뒤로 가네, 애들이.
후레쉬로 물리치는 기믹.
음.
어씨, 보고 있어.
뭐 있어? 야, 가! 우리 둘이야. 힝.
진작 가를 것이지.
자식이 말이야.
야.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이거 왜 안 닿나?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야.
아니 선생님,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진짜 여기서 그만.
아.
실수 그만.
아.
그냥 바로 이렇게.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데 그건 뭐였어? 어, 진짜 궁금한데 그거 방금 그거 있잖아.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떨어져 죽는 거. 그건 뭐였어?
응.
세상 사람들 여기 보세요. 스포트라이트 빠밤.
안돼, 보지 말라고.
게임 못하는 사나이.
나 게임 스트리머.
<laughs>
아니 뭐야, 나 여기 꼈어. 아, 먼저 시범을 보여주세요, 낭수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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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여기는 망설이면 안 돼. 그냥 이렇게 뛰어가지고.
전혀 다른 데로 쏘시는데요?
아, 이게 에임을 먼저 설정을 해두고 가야 됩니다.
어, 예. 정면으로 쏘는 게 좀 좋군요. 정면으로. 어, 교수님 그냥 저 버스 탈래요.
아, 뭐 하는 거야!
제가, 제가 후라시 할게요. 그 교수님이 하세요.
오케이, 그 자네가 그 쳐다보게 그 역할 분담은
예, 예, 예. 제가 물리칠게요. 야, 너 일로 와. 야, 자식이 말이야.
좀 얌전히 쳐다볼 순 없겠나?
자식이 말이야. 자, 자, 이 새끼 말이야.
자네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이 녀석들.
<laughs>
어이씨, 이 녀석. 여기 있구나.
자네 너무 언더로 되면 무겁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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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다 물리쳤어요.
자네 고릴라 같기 때문에.
자, 우리 언제, 언제 도착하죠?
자, 고, 고릴라, 고릴라 학생?
저희 언제 도착하죠?
자, 고릴라 학생?
자, 교수님 도착하면 말씀 주세요.
고릴라 학생?
자, 자, 이 녀석.
고릴라, 고릴라 학생?
자,
후레쉬 안 된다, 후레쉬 안 된다. 아!
아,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따!
아!
안 돼! 낭만숟가락!
아!
안 돼!
우리 함께 래퍼가 되자던 꿈은
미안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슉. 응.
응?
응.
응?
응.
응?
어?
어? 피해, 피해, 피해. 일단, 일단, 일단 어그로 끌리면 끝까지 피했다가 뒤에 사람이 어이, 피해, 피해, 피해.
아!
어, 이거 뭐 어떡하냐 이거.
아니!
뭐 어떡하냐 저 마녀손을.
그러면은 혹시 이 물을 피할 방법은 없는 건가?
아.
한 명을 우산으로 쓰고 그런 건 없겠지?
어, 일리가 있다. 하나, 둘, 셋. 야무지게 벗겨지는데요?
잠깐만. 아, 이게 뭐 물을 끈다거나.
어?
어!
아, 그러네.
아.
불빛을 한 명만 지우고 한 명이 앞에서.
그래, 말이 안 되더라고, 어쩐지.
이거 갖다 못 버리나 이거? 어.
유인 같은 거 안 되나? 차라리 점프할 때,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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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 그쪽에 봐주신다며! 그쪽에, 그쪽에, 그쪽에 봐준다며! 오, 오, 아우, 어, 살려줘, 바라봐줘! 아!
<laughs> 바라봐줘? 관종이다, 우고.
그쪽 역할이잖아요. 왜 피통이 뜨는디?
어, 안내벌레다.
어, 이 사람 잡혀요.
저 안내벌레를 유도해서 공격을 해야 되는 건가? 어, 뭐야, 거미다!
어, 어, 칼이다. 어, 어, 아, 공격권을 딱 주네. 오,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지금이니. 아니, 이게 안 맞아? 아, 뒤를 보고 있을 때 때려야 된다. 일리가 있는데요?
아.
내, 내가 어그로 끌게. 내가 어그로 끌게.
아, 뒤에도 눈 달려서 선생님이야, 씨.
내가 얘, 내가 얘 잡았어. 아, 잡, 잡는 거 맞아.
어!
잡는 거 맞아.
좋아. 나이든 여성 혼자 있는 것을 마구 때려서 혼내주자고.
<laughs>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가운데는 세 개.
가운데 있다. 해처모여로 피해. 해처모여로. 해처모여, 해처모여.
해초모야!
왼쪽 출근, 왼쪽 출근.
좋아. 가운데, 가운데.
해처모여.
해초모야!
요쪽, 요쪽, 요쪽 우측 출근.
좋아, 죽어!
해냈어, 낭만숟가락.
우리가 해냈다. 우리는 두 먼지여서 못할 거라고 다들 생각했지만 우리가 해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낭. 평소엔 개미 퍼먹어 천원 송이 퍼먹어 니들이 왕돈을 갈겨주며 하겐다즈 퍼먹어 위험이 내카마 김동구 티모세 뭐라 하든지 관계 나 니들의 코 묻은 돈은 똑해 할그 오카네 오네가이.